어, 시대의 유일한 사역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의 배경을 잘 아시죠? 요셉을 알지 못하는 바로왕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들, 히브리 백성들 남자의 낳거든 다 죽이라는 겁니다. 왕명이고 국법입니다. 그 속에서 레위 남자와 레위 여자가 결혼을 했는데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아이가 모세입니다. 그러니까 상황과 형편은 어떻게 벗어날 수 없는 최악의 상황이에요. 그 속에서 요게벳이, 레위 여자인 요게벳이 잡은 언약, 내 자식 살려야 되겠다, 내 아들 살려야 되겠다, 이게 아니고 이 아이를 통한 하나님의 절대 이유, 절대 계획을 본 겁니다. 그게 봐지니까 자기가 국법을 어기고 죽는 줄 아는데도 아이를 숨겨 키우잖아요. 더 키울 수 없을 때는 살 길을 찾잖아요. 살 길을 찾으면은 뭐 강물에 떠나보내면, 그냥 떠나보내면 그게 살겠습니까? 죽는 거지. 살 길을 찾는데 이야기하는 대로 바로의 공주가 목욕하러 노는 시간을 맞춰가지고 그리를 보내는 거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 불가능 속에서 절대 가능의 이유를 찾아야 거기서부터 모든 것을 시작해야 됩니다. 그 교회를 생각하면서도 우리의 현장을 생각하면서도 어, 이 고민을 좀 하면서 살피면 됩니다. 자, 우리가 우리가 하는 사역이 시대의 유일한 사역이 분명하다면은 에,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지금 이 고난의 시기 아닙니까? 이 고난의 시기에 대부분 사람은 낙심하거나 좌절해 버릴 겁니다. 낙심, 좌절, 포기 뭐 늘 연결되고 같은 말이잖아요. 우리도 아마 이러고 있을 수 있어요. 내, 내게 보이는 환경, 어려움, 여건 속에서 아예 그냥 낙심하고 포기하고 그냥 되는 대로 그냥 내버려 두고 있는지 몰라. 방관하고 있는지 방치하고 있는지 모르죠. 그럴 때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사단의 열두 가지 전략을 계속 사단이 우리를 파고들어서 망대를 만들어버려요.
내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는데 아무 일이 없으면은 뭐 좌절하고 포기하고 뭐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되지 않겠어요? 근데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마귀로 하여금 틈을 주지 말라 그랬거든요. 마귀의 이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는 이때를 틈을 타고 들어와서 망대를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열두 가지로. 그냥 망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 보니까 집을 짓는 거죠. 나중에 사십삼 절 사십오 절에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일곱 귀신이 들어와서 아예 감당을 못하도록 만들어버려요. 이게 고린도서 십 장에는 뭡니까? 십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니까 견고한 진을, 요새를 만들어버려요. 견고한 진, 못 묻는 때는 막 요새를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아예 왕국을 만들어버려요. 마귀 자기 왕국을 만들어버려요. 뭘 파고 드나? 틈을 파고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 악은 멈추지 않습니다. 쉬지 않아요. 사단은 쉬지 않습니다. 그리고 틈만 보고 있다가 우리가 어려움 왔을 때 하나님의 계획을 못 보고 어려움만 보고 안 되는 것만 보면은 그걸 파고 들어와서 진을 진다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망대를 의식해야 되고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망대. 오히려 이 어려움과 이 절대 불가능한 속에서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는 시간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언약 붙잡아야죠. 그 언약의 내용이 뭡니까? 칠칠칠이에요. 망대 여정 이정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 우리의 모든 형편, 사정, 처지를 아시고 그걸 넘어설 수 있는 답을 다 주셨습니다. 그게 언약 아닙니까? 그 언약을 기도 제목으로 누리려고 망대 여정 이정표. 망대가 세워지면은 자연히 그 걸음 자체가 새로운 길이 됩니다. 길이 보입니다. 뭐 그거 따라가면 되는 거죠. 그럼 그게 전부 다 내가 결단하고 행동한 하나하나마다 다 가이드 포스트가 돼, 이정표가 돼가지고 후대들이 보고 따라오고, 우리는 경험이 되니까 다음에 그런 일이 생기면은 뭐 해야 될지를 알고 나아가는 겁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리 할 때 우리 속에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가 세워지는 거예요. 내가 망대가 세워져 있을 때 사람은 그리로 모이는 거죠. 플랫폼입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의 파수망대, 또 다른 말로 말하면 다른 사람을 지키고 보호하는 거죠. 그러고는 하나님과 소통되게 되고 사람과 소통되게 되고, 우리가 소통만 잘 때도 사단이 틈을 못합니다. 어, 아담과 하와가 틀림없이 둘이 같이 만나가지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면서 그렇게 좋아했잖아요. 그런데 삼 장에 보니까 같이 안 붙어 있어요. 따로 있어요. 틀림없이 하와가 먼저 먹고는 아담에게 가서 줬다 그랬으니까 떨어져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가장 영악한 악한 지혜를 가진 뱀이 그걸 이용한 거죠. 그러니까 소통이 끊어지면은 사단은 틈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과의 소통, 이 소통이 뭐겠습니까? 군인은 본부와 항상 이십사 시간 열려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그게 끊어져 버리면은 돌아올 길도 못 찾는 거예요. 아만 적진 들어서 성공을 해도 그게 끊어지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뭐 합니까? 삼삼삼 하는 겁니다. 삼집중, 삼세팅, 삼응답. 사단은 사단의 망대를 세워가지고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는데, 우리는 언약 붙잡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망대를 내 안에 지금도 이십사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틈 못하도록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이거 잠깐 낙심하는 거, 이게 무서운 겁니다, 사실은. 잠깐 내가 회의하고 의심하는 거, 그게 복음으로 답으로 안 나타나면은 그것, 그것이 시작입니다. 어느 날 나도 모르게 냉랭해져 버려요. 감격도 감동도 사라져 버려요. 그걸 깨트려야 돼요. 제가 오늘 우리 아침에 여덟 시 반 되면은 예배하기 전에 우리 교역자하고 맡아 있는 장로님 몇 분하고 경건회를 합니다. 오늘 내가 그랬습니다. 이걸 이제는 모든 교역자와 모든 장로님들이 같이 하자. 다음 주부터는 같이 모여서 장로 목사 기도회, 그걸 이름 따가지고 목장 기도회라 그래요. 우리 목사들은 목장 기도회 그러는데, 우리 목장 기도회를 주일날 하자. 목장 기도회. 제목도 아예 목장 이십사 기도회. 그래서 모든 장로님들 모으고 교역자들 같이 모여가지고 딱 이십 분 안에 끝내면 돼요.
이십 분 안에 우리가 모여가지고 말씀 받고 같이 한, 잠깐 기도하고. 왜 그래요? 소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소통하는, 소통이 잘 될수록 뭐가 깨집니까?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는 거예요. 사단의 망대가. 그리고 하나님 망대가 세워지는 겁니다. 이것이 그대로, 이 축복은 그대로 어디로 돌아가느냐? 우리의 후대들에게 전달되는 겁니다. 영적인 전달이 일어나는 거예요. 바이러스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전염되잖아요. 그걸 세균이니까 전염이라 그랬지만은 우리는 영적으로 전달이 되는 거예요. 전파가 되는 거예요. 꼭 말로 안 해도 영적으로는 전달됩니다. 아, 여러분 한번 은혜 받아봐요. 그러면 내 스스로가 막 사람이 기쁘고 좋고 밝잖아요. 그렇게 보면 문제 당한 사람 보면 또 격려하고 위로하고 다 그럽니다. 근데 내가 그 은혜를 못 받아고 힘 빠져 보세요. 그런 사람 보면 짜증나고 부담돼요. 나도 죽을 판인데 말이에요. 그럽니다. 내 주위에는 맨날 이런 사람만 있단 말이에요. 그 사단의 망대 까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 계획을 발견해야 되는데. 그걸 우리 자녀들에게, 교회 안에 후대들에게 전달되는 거예요. 이, 이 분위기 깨야 돼요. 이 분위기. 나는 이 경상도 장벽을 깨기 위해서 지금 발버둥을 치고 있는데 우리 교회 안에 이 경, 경상도 이거 깨버려야 돼요. <laughs> 경상도를 깨고 이 좀 서울식으로 나가요. 서울식으로. 먼저 아는 체하고 말이에요. 조금 알아도 많이 아는 체하고 말이에요. 이게 서울식이에요. 경상도는 아는 것보다 더 말 안 해. 아는 만큼만 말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좀 뭐라 그럴까요? 오버합시다. 오버. 오버. 경상도는 자꾸 오버를 안 하고 자꾸 깔아뭉개려고 그러잖아요. 나도 그걸 자랑거리라고 생각하고 늘 그랬는데 경상도 사람들은 친한 사람일수록 욕하고 말이지. 친할수록 말 나쁘게 해요. 맨 니까진 게 막, 아이고 염병 하나 이러고 막. <laughs> 그 친한 사람들끼리 해요. 안 친한 사람한테는 그런 못 하잖아요. 정중하게 하는데. 아니 교회 안에 여러분 내가 새신자가 왔다 싶어요. 우리처럼 이렇게 입 다물고 가만히 인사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이거가 뭐야 교회요 뭐요 이거. 아 우리가 식당 가가지고 음식 먹으러 갔는데 쫙 갔는데 앉았는데도 서빙하는 사람 안 와. 묻지도 않아. 그 답답하게 먼저 물어. 여보세요 이러면 먼저 부른대. 그럼 벌써 그것부터 기분 나빠. 들어오면은 착 와서 탁 놓고 나니까 아 뭐 드시겠습니까? 뭐 이러고 뭐 또 좀 더 세련된 사람은 우리 집에는 오늘 이게 맛있습니다. 이런 말하면은 딴 거 먹으려고 하다가도 그걸 서울식으로 말해볼까요? 아, 이 가게의 시그니처가 뭡니까? 이러면 대표 음식이 뭐냐고 묻는 거예요. 그걸 시그니처라 그러더만 요새는. <laughs> 난 처음에 뭐요? 뭐요? 시그니처 사인? <laughs> 대표 음식이 있는 거예요. 그럼 틀림없이 잘해, 잘 나오잖아요. 그러면 내가 다른 거 먹으러 갔다가도 그 친절한 것 때문에 그 사람 추천하는 거 먹게 돼. 아니, 하물며 식당도 그런데 교회가 갱상도식으로 있으면 큰일 나요, 이거. 하나님 앞에서 나는 그렇게 망대 세우고 남 앞에는 망대니까 다 오도록 해서 보여야 되잖아요. 자, 이 서론에서 지금 여러분과 내가 아무나 할 수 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사역이라면 안 그래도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 영적 비밀을 알고 보면은 정말 우리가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는 절호의 시간이다. 언제? 어려움 당할 때. 이 요게벳이 그거 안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주로 렘넌트 사역자들입니다. 태아부, 영아부부터 시작해서 유아, 유치, 어린이까지 다 해서 보면은 어린이 렘넌트 제일 먼저 세 가지, 항상 세 가지입니다. 사역자, 그 다음에 부모, 그 다음에 우리 렘넌트 자신들. 태어가 쳐서 우리 항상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사역자는 사역자 치유가 필요합니다. 사역자가 치유가 되지 않는 가운데 뭐 치유까지는 생각 안 하더라도 자기 컨트롤이 안 된 가운데 아이들을 가르친다. 그건 참 그 뭐가 전달되겠습니까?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 안에서 사역자들은 세 가지 치유, 근원 치유, 영적 치유, 삶의 치유. 여기 레위, 레위 여자라 그랬잖아요. 레위의 비밀이 뭡니까? 피제사잖아요. 피제사의 비밀이 뭡니까? 복음 안에서 완전 치유입니다. 근본 치유, 원인 치유, 모든 삶의 치유까지도 다 된 거예요. 다시 말하면 복음을 온전히 누리니까 이미 서밋이란 말이에요. 이 축복을 사역자들이 먼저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락방에 모여가지고 어, 치유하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모든 엑기스 집약체가 복음 안에 다 나타났잖아요. 그리스도 안에 다 나타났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지금 나의 근원, 나의 근본, 나의 삶 모든 것 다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말하는 거라면은 우리가 걸릴 것도 없고 두려울 것도 있지만은 내가 나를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된 나를 해결해 주신 그리스도를 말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자꾸 그리스도가 전달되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부모 치유입니다. 예, 부모 잘 알잖아요. 우리가 이 근본 문제가 아주 오래된 거잖아요. 창세기 삼 장 거잖아요. 이게 민족의 민족성과 이게 가문과 가정을 통해서 부모에 대한 나에게까지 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내가 형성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어디서 그래요? 다른 것은 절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딱 이런 사람 둘이 만나가지고 부부가 되어서 가정을 이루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부모들은 부부라 그랬지만은 나중에 자, 자녀를 두고 보면 아버지와 엄마잖아요. 우리 부부가 자녀를 놓고 잘 생각해야 됩니다. 그 뭐 우리가 메시지를 통해서도 확인되고 우리 삶을 통해서 아는 거지만은 삼십 대, 사십 대는 제일 힘있고 제일 활발하면서도 제일 힘든 시대잖아요. 그래 바쁘다 보면은 제일 중요한 영적인 축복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부 메시지 잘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 아무 언약에 대한 감각 응답도 없이 그냥 교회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종교적이 되어버릴 수 있어요. 교회는 복음 운동하는데 나는 종교인 체질이 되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복음 전도에 대해서 다 연결돼 가지고 참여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종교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오늘 사실 사도행전 십오 장에 바울은 현장의 전도자들이잖아요. 그 내려왔던 유대인들은 어떻게 보면 현장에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고 그 핍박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 걸 못 본 사람들이에요. 나는 믿지만은, 그리스도 만나 믿지만은 현장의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를 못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있는 것 가지고 말한 거예요. 우리가 전도운동하면서 제일 경계하고 두려워해야 될 게 교회 안에 이게 뭐냐면은 복음 전도의 비밀을 아는 사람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좋아서 믿고 그리스도 예배하는데도 전도 현장에 이 역사를 모르는 사람이 사단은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 만약에 부부가 그렇다 칩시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해 못하는 거죠. 그래서 부부가 함께 성령의 정확한 인도를 받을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줘야 돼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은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라고 늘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시기에 모든 것 형성됩니다. 삶의 모든 전부 바탕은 이때 렘넌트 시절에 다 각인 뿌리 체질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각인시키는 겁니다. 말씀을 각인시켜야 돼요. 외국에 사는 렘넌트가 자기 아들 둘이를 키우다가 이제 친척들이 오거나 무슨 또 다른 일이 있어가지고 신앙생활하는 다른 집에 잠깐 이렇게 맡기고 맡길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기본적인 체질이 뭐냐면 복음보다는 바르게 살아야 돼, 착하게 살아야 돼. 생활 속에서 그렇게 입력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렘넌트 부모가 한국에서 훈련받고 아이를 미국 가서 시집가서 키우다가 생각한 거예요. 야, 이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복음전도 영적인 걸 모르니까 결국은 아이들을 바르게 사는 사람으로 자꾸 교훈을 준단 말이에요. 함부로 살아라 그 말이 아니고. 아, 그러니까 지금 한참 다섯 살, 여섯 살 될 때 예를 들면 신앙생활 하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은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면 안 돼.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복음 가지고 있는 엄마가 볼 때는 걱정이 되는 거라. 아, 쟤가 저런 것을 신앙의 기준으로 생각하면 어떻게 하나 하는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아이를 나중에 따로 불러놓고 이야기했대요. 복음을 물어보니까 엄마 걱정 마. 그건 다 하는 거야 그냥. 그 기본적으로 하는 거라 그 말이지. 그럼 너는 뭐라고 생각하는데? 복음은 하나님 나라 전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엄마가 한숨을, 저 뭐야, 숨을 내쉬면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랬대. <laughs> 예, 뭔 말하는지 이해되시겠죠? 사람들이 자꾸 자기 수준을 아이들한테 말하잖아요. 그게 복음이 없으면 복음 전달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영향받다 보면은 내 아이가 실컷 복음으로 키워놨는데 복음 아닌 다른 것을 복음인 것처럼 뿌리 박히면 어떻게 알아서 하는 거야. 자, 우리 렘넌트에는 처음이자 마지막이고 그게 그 마지막은 영원한 것과 연결됩니다. 복음을 각인시키고 결국 뭡니까? 기도 이십사로 그 복음이 뿌리 내도록 해야 됩니다. 뿌리는 뭘로 내리냐? 기도와 기도 응답으로 뿌리 내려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내 삶의 체질이 바뀌는데 무슨 체질로? 증인의 체질로. 결국 모든 목적이 전도입니다. 이걸 언제? 어릴 때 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부모 되거나 사역자 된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지금 우리 형편 여건 보면서 자꾸 낙심하거나 불신앙하지 말라고 말이에요. 사단의 망대를 만드는 시간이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망대를 내 속에 만들어 놔야 돼요. 자, 이럴 때 여러분과 내 안에서 늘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결국 우리는 모든 현장, 모든 시간이 복음 안에서, 복음 안에서 할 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다 들어간다고 봅니다. 결국 우리를 치유해야 돼요. 치유받는 시간 돼야 돼요. 육신의 병도 영적인 힘이 있으면 병을 이깁니다. 어, 내가 병은 잘 모르지만은 어, 저에게 삼십 대 초반에 관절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다는 것은 치명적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내가 복음 모를 때는 내 생각이 거기에 딱 잡혀버린 거지. 그게 약한 거기에 나를 순응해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스케줄을 내 삶을 다리 아픈 거 못 쓰는 거에 맞춰야 돼. 아, 이거 무서운 거 아닙니까? 멀쩡한 내가 관절 안 좋다는 것 때문에 여기에 모든 걸 맞춰야 돼. 세상은 그리 말합니다. 무리하지 마세요. 힘들지 마세요. 이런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돈이나 많고 그냥 가만 앉아 먹고 사는 사람 같으면 그 의사 말이 맞지. 근데 내가 개척교회 해가지고 복음 전도해야 되는데 그게 말이 됩니까? 아, 그래서 내 마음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아, 내가 죽더라도 복음 전하다 죽어야지. 내가 이렇게 다리 병신으로 살 수 없다. 그 생각 하나로 기도로 맞췄는데, 근데 그때부터 내게 오는 병을 이길 수 있는 생각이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여러분과 내가 영적으로 은혜 받고 산다는 것은 하나님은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나를 바꾸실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우리는 뭐예요? 사단의 망대에 사로잡히면 안 됩니다. 이걸 깨트려 버려야 돼요. 항상 순간순간 이십사 하나님의 망대를 우리에게 세우는 거예요. 이 유일한 사역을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하나님 맡겼습니다. 응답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 안에서 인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는 복된 증인으로 우리가 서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